식이치료하는 외과의사 송재현입니다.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요, 저탄고지를 조금 들어보신 분들이 오해하는 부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키토제닉 다이어트를 하면은 변비 때문에 고생하고 혈관이 막혀서 위험해진다. 절대 아닙니다. 자, 첫 번째는 저탄고지는 식이섬유를 많이 먹지 않으니까 섬유소가 부족해서 변비가 잘 생긴다. 정말 그럴까요? 그 대부분 어떻게 생각하냐면 육류와 채소를 다르게 생각해요. 나 현미채식하니까 채소를 많이 먹고 저탄고지 하면 고기만 많이 먹는다고 생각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저탄고지는 이 곡류, 구황작물, 즉 탄수화물이 많은 채소들은 최대한 제한을 하지만 그렇지 않은 잎채소들은 다양하게 많이 먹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저희들이 그런 채소를 많이 먹으라고 권장을 해요. 그러다 보니 채소가 부족해져서 나타나는 섬유소의 부족이라든지 또는 유산균 패턴이 바뀐다든지 하는 것들은 사실은 잘 생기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저탄고지를 하다 보면 변비가 온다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분들은 대부분 탈수가 되어 있거나 아니면은 미네랄이 부족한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만약에 이 저탄고지 식이요법을 하면서 변비가 왔다고 하시는 분들은 일단 물을 많이 먹어보고 소금, 미네랄들을 많이 섭취해 보면은 그것이 먼저 해결이 될 것입니다. 절대 식이섬유가 부족한 건 아니란 거죠. 물론 착각하셔서 육류만 먹는 것이 저탄고지라 생각해서 식이섬유를 안 먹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꼭 기억하세요. 신선한 잎채소들은 많이 먹는 것이 좋습니다. 저탄고지의 오해 두 번째, 바로 단백질을 너무 많이 먹는다, 고기를 너무 많이 먹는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사실은 이름에서도 이미 알 수 있는데 저탄고단이 아니고 저탄고지예요. 즉 단백질을 많이 먹는 것이 아니라 지방을 얼마나 많이 먹을 건가가 중요한 거죠. 저희들이 비율을 따질 때는 사실은 칼로리 계산이거든요. 그러면은 단백질보다 지방은 일 그램당 칼로리가 훨씬 높기 때문에 같은 양을 먹어도 지방을 훨씬 많은 먹, 많이 먹은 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방을 많이 먹는 식단이지 절대로 단백질을 많이 먹는 식단이 아니라는 거죠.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저탄수화물, 중단백, 고지방의 식단이 저탄고지가 됩니다. 즉 고기를 많이 먹고 채소를 적게 먹어서 몸이 산성화된다는 것을 얘기하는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저탄고지는 절대 채소를 안 먹는 식단도 아니고요, 고기를 그렇게 많이 먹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저희 병원에서 검사를 해보면 산성화되고 염증이 많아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안정적인 효과를 나타내게 됩니다. 그런데 키토제닉 다이어트, 즉 저탄고지를 하는데 왜 나는 케톤도 잘 안 생기고 살이 안 빠지는 분들도 있다고 얘기하거든요. 그분들은 혹시 내가 단백질을 너무 많이 먹고 있지 않은지 비교해 보셔야 됩니다. 단백질을 너무 많이 먹을 때는 단백질이 오히려 포도당 대사처럼 쓰이기 때문에 정말 저탄고지가 오히려 제대로 안 될 수도 있습니다.
<laughs> 자, 저탄고지의 세 번째 오해, 탄수화물을 먹지 않으니까 어, 너무 기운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특히 여성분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저하고 만나고 난 다음에 집에 가셔서 다음번 이제 방문하실 때 보면은 탄수화물 줄이긴 줄였는데 너무, 너무 힘이 없어가지고 도저히 더 못하겠다, 오히려 지금 오기 전에 탄수를 좀 먹고 왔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제가 보면은 대부분들 뭐냐면 탄수는 줄였는데 지방을 먹지를 않았습니다. 저희들이 한국 음식들이 담백하다 보니까 지방을 잘 먹는 것이 어려운가 봐요. 그래서 탄수화물은 쉽게 줄이는데 지방을 많이 못 늘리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 탄수화물을 줄였기 때문에 힘이 빠지고 기운이 없는 것이 아니라 그 줄인 만큼 칼로리를 지방으로 채워줘야 되는데 지방을 먹지 않았기 때문에 기운이 없고 힘이 없는 것입니다. 지방만 잘 먹는다면 어, 정말 기운 넘치는 에너제틱한 식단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것은요, 특히 여성분들인데요, 에너지 대사를 잘 못할 때는 처음에는 지방 대사를 잘 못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지방은 아주 긴 체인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에너지를 빨리 쓸 수 있는 지방을 먼저 먹으면 좋은데 그것이 바로 엠씨티 오일입니다. 중쇄지방산이라는 건데 체인이 좀 더 짧기 때문에 지방이 에너지로 바뀌는 것이 더 빠르게 되는 거죠. 그런 지방을 먼저 먹는다면 절대 기운이 빠진다거나 힘든다는 것이 없을 거예요. 자, 저탄고지의 오, 오해 네 번째, 저탄고지는 어, 몸이 산성화가 돼서 식욕이 떨어지거나 느끼해서 잘 못 먹는 식단인 뿐이지 작용을 하는 식단은 아니다, 이렇게 비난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거는 정말 큰 오해입니다. 사실은 제가 이 키토제닉 다이어트에 매료가 된 것은 바로 그것이 아니라 이론적으로 너무 튼튼하다는 겁니다. 바로 인슐린이 줄어들면서 지방이 분해가 되는 것이 적게 먹어서 다이어트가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정말 느끼해서 못 먹는다든지 또는 입맛이 떨어져서 칼로리가 줄어서 다이어트가 되는 것이 아니라 저탄고지를 제대로 하게 되면 호르몬의 작용이 안정화돼서 다이어트가 되는 것이다 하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호르몬 얘기가 나와서 하는 얘기인데요. 어, 저탄고지를 했을 때 안정화되는 호르몬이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렙틴입니다. 이 렙틴이 포만감 호르몬이거든요. 즉, 이 저탄고지를 하게 되면 포만감 호르몬의 저항성이 줄어들고 안정화가 돼서 정말 쉽게 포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식이요법의 마지막은 어떻게 되냐면 적게 먹는 거예요. 진짜로. 근데 너무 적게 다이어트를 하게 적게 먹는 게 아니라 소식하는 것이 사실은 좋긴 합니다. 그것이 제일 좋은 방법은 간헐적 단식이죠. 그런데 억지로 참으면서 간헐적 단식한다는 건 힘들잖아요. 그런데 저탄고지는 간헐적 단식을 너무나 쉽게 할 수 있는 정말 환상적인 식이요법입니다. 저탄고지 오해 다섯 번째, 육식과 지방 섭취를 많이 해서 혈관에 염증이 많이 나타나고 그래서 혈관이 막히는 식단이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 식단을 하게 되면 중성지방 수치는 극도로 낮아지고요. 그 외에 다른 혈관 염증 수치들이 대부분 호전이 되게 됩니다. 즉 혈관에 문제가 일으키는 수치들이 다 좋아지는 거죠.
왜 그러냐면요, 저희들이 그냥 생각했을 때 단백질과 지방을 먹으면 혈관에 막 쌓여서 문제가 될 것 같지만 사실은 우리 몸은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습니다. 저희들이 탄수를 최대한 제한하고 그 다음에 단백질과 지방을 먹었을 때는 이 지방들이 빨리 에너지화 되는 기전들을 먼저 갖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생각하는 것처럼 혈관 안에 더 많은 정체를 일으키거나 장기에 쌓이는 것보다는 에너지로 빨리 소진이 되기 때문에 염증 수치들이 좋아지는 거죠. 하지만 기존에는 선생님들이나 또는 우리가 봤을 때 어, 지방이 많아졌을 때 문제가 일으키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건 왜 그러냐면 탄수화물을 먹는 가운데 지방을 많이 먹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탄수화물을 먹으면 지방을 쌓고 지방을 저장하는 신호가 나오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그, 그때 지방을 많이 먹게 되면 혈관 질환의 문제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저탄고지는 첫 번째 스타트하는 기준이 다릅니다. 저탄을 해야 되는 거죠. 저탄을 하게 되면 지방이 들어오는 대사 기능을 우리 몸이 준비하는 작업이 전혀 다르게 바뀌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생각하는 것처럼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염증이 더 호전되는 쪽으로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오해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나요? 만약에 이런 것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계셔서 키토제닉 다이어트나 저탄고지를 못하고 계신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한번 도전해 보세요.